26일에 함께합니다. 오늘 우리들 삶에서 필요한 것, 또 우리들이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무엇을 내가 하면서 살아가는가? What 아니면 how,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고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는 내 마음에 담겨진 뜻에 의하여 결정이 되어질 것입니다. 내 마음에, 내 생각에. 그렇죠. 여행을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여행을 갔습니다. 여행을 가면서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봐야 될지 내 마음에 원하는 것, 내가 보기를 원하는 것을 따라서 그 일정을 이렇게 잡아갈 것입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여행이라고 이렇게 봤을 때 내가 오늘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무엇을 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내 마음이 원하는 것을 쫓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 마음에 원하는 것, 내 마음의 뜻은 어떻게 생겨질까? 내가 원하는 것은, 그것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 결정이 되어집니다. 내가 무엇을 보고 내가 무엇을 듣는가, 내가 무엇을 보고 내가 무엇을 듣는가는 어떻게 결정이 되어집니까? 그것은 바로 저는 내 뜻에 의해서 결정이 되어지지 않다라고 봅니다. 저는 환경, 내 주어진 환경에 의하여서 내가 어떠한 환경에 처하였는가, 그 환경에 의하여서 내가 보고 듣는다라는 것이죠. <coughs> 미국에 있기 때문에 미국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고 듣습니다. 그럼 문화입니다. 환경과 저는 문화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한국이라는 문화 속에서는 또 한국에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문화들을 보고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살아가는 그런 아이들, 뭐 미국에서도 뭐 여러 가지 많은 그런 다양한 문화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보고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속에서 아이들은 꿈과 소망을, 그 마음에 무엇인가 원하는 것을 세워나갈 수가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 뭐 TV를 보면서, 연예인들을 보면서 TV를 속에서 그 화려한 조명들 가운데 노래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 그렇게 그러한 소망을, 그런 마음에 가수가 되어지고 싶다라는, 댄서가 되고 싶다는 그런 욕망과 열망을 가지고 그것을 위하여서 이렇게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또 뭐 좋은 쪽으로는 어머니 아버지의 신앙을 보면서 정말 바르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오직 살아가기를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자신도 또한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살아가고자 하는 욕망과 열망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문화에 살아가는가가 이게 중요합니다. 무엇을 보고 무엇을 믿는가. 또 그것을 또 원론적으로 따지다 보면은 어떠한 환경과 문화에 처하게 되어지는가를 따져보면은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어떠한 뜻을 내 마음에 내 눈에 내 귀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들려주시는가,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뜨거운 마음을 어떠한 소원을 주시는가에 따라 내 삶은 결정이 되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 이 환경, 문화, 어떠한 환경, 어떠한 문화인가, 하나님이 있는 문화인가, 하나님이 없는 문화인가, 사탄이 지배하는 환경인가, 사탄이 지배하는 문화인가, 그것에 따라 그 분명히 그 환경, 그 문화 속에는 하나님이냐 예수님이냐 아니면 사탄이냐가 배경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기 자신만을 추구하는, 정말 또 돈이 지배하는 그런 문화라면 그건 분명히 사탄이, 악한 영이 지배하는 질투에 또 물질에 돈이 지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사탄이 내 마음에 그러한 어떠한 물질을 추구하는, 또 질투하는, 또 내가 최고가 되어진다라는 것을 내 마음에 불어넣어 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내가 뜻을 가지게 되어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통하여서 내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가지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내가 어떠한 삶을 또 어떻게 지금 살아가는가, 겸손히 겸허히 하나님께, 하나님 다른 것으로 내 마음을 물들어 가지 않도록 오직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께서 뜻과 소망을 주시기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내 마음에 주시기를, 이것을 사모하는 것이, 이것을 바라는 것이 우리들이 기도, 우리들이 하나님으로 받은 그 어떤 출발점이 되어지는 그 간절한 소원을 우리들이 축복으로 가지게 되어진 것이라 믿습니다. 하나님이 마음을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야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있고요. 하나님께서 내게 어떠한 하나님의 뜻을 주셔야 오늘 내 삶에서 그 뜻을 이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착한 일을 하고 또 올바른 것을 행하고 의를 이루어 가고자 하더라도, 하나님의 의를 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또한 주시지 않는다면 이뤄갈 수 없는 것이죠. 오늘 누가복음 10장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물론 10장 33절 말씀 보기 전에 그 전에 이렇게 말씀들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70인을 따로 불러서 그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아주 큰 일들을 그들이 이루어냅니다. 귀신들도 제어하는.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놀라운 일들을 행한 것을 보고 기뻐하지 말고 내 이름이 하나님의 그 이름 책에 기록이 되어진 것을, 곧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과의 관계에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기뻐하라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의 뜻을 예수님을 통하여서 소원을 아니면 그 명령을 넣어주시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 그 능력들을 주신 것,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신 것, 예수님을 알게 한 것, 또한 그 슬기로운 자들에게 나타내지 않고 이 무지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유적으로 어떤 연관이 되어서 그 누가복음 10장에 기록이 되어진 것이 이제 율법사가 와서 묻습니다. 율법사라는 건 율법을 잘 알고 있다는 사람이죠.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느냐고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이 어떻게 기록이 되어져 있느냐 했더니 정말 뭡니까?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을 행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을 행하라라고. 그런데 제가 보기엔 그 율법사가 그 율법은 알고 있지만 그 마음에 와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자기가 모든 것을 이렇게 행하고 있다라고 자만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웃이 누구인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자기는 그 이웃, 자기의 그 율법, 이스라엘 사람들을 내가 진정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사랑하고 있다라고. 근데 예수님께서 답한 것은 무엇이냐면, 제사장이 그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지나쳐버리지 못했다는, 지나쳐버릴 수밖에 못했다는 거. 왜? 율법이 그렇잖아요. 율법이 거룩한 것을 보지 말라고 하고 또 율법이 더러운 것 만지지 말라고 했습니다.
제사장이나 레위인이 그 강도 당한 사람을 보고 지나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율법, 그들이 알고 있는 율법의 한계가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인, 지금 어떤 그 사마리아인은 어떻게 됐습니까? 여행하는 중에 그 강도 만난 그 사람을 보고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이 불쌍히 여겨진다라는 거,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그런 마음이 그 사마리아인에게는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저는 주셨다라고 보는 것이죠. 보는 거죠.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를 돌봐주고 그를 치료하고 그를 그 여관으로까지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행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불쌍히 여길 수 있었던 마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는가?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셔야, 이러한 소원을 주셔야 우리의 삶, 오늘 내가 살아가면서 무엇을 하나님의 올바른 의를 이뤄나갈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올바른 뜻을 행하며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뜻을 주셔야 하나님이 내가 오늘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또 하나님의 의를 이뤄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셔야 내가 할 수 있습니다. 그것 하기를 원합니다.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부족한 것, 또 잘못되어진 것 있다면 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 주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끔 정말 24시간 내게 주어진 오늘 하루 아름답게 살아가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아름답게 살아갈 수가 있겠는가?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셔야 되는 것이죠. 아내를, 자녀들을 진정 소중하게 여기며 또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뜨거운 열정을, 마음을 주셔야 정말 그 마음대로, 그 마음이 가는 대로, 그 믿음대로 살아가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의 뜻을 넣어주셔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이 되어지기를 기도를 드립니다.